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11일 월요일 손상TV 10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11월 10일이라 젊은 사람들이 빼빼로데이라 그러는데 어제 주일 예배 갔다가 빼빼로 하나 얻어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국민의힘 한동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 이거 뭐 비판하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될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을 저 좌파들의 농간에 속은 국민의힘 62적, 즉 배신자들에 의해서 탄핵을 당했다는 아픈 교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는 우파의 가치를 확실히 정립하지 않으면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런 가정하에 또 이런 우려 때문에 오늘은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구했던 것과 똑같이 손상대가 한동훈에게 몇 가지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난달 21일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실에서 이른바 윤한 면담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윤 대통령의 진솔한 대국민 사과, 김건희 여사 라인을 비롯한 대통령실 인적 개편, 내각 쇄신, 김건희 여사 모든 대외활동 즉각 중단, 특별감찰관 임명 등 5대 요청사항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한동훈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런 요구를 할 수가 있는가? 꼭 민주당의 이재명이가 요구하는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의 말을 어느 정도 수용하면서 지난 7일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사과를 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사과할 필요가 없다. 좌파들은 사과를 해봐야 또 사과의 꼬투리를 먹고 진정성이 있니 없니 계속해서 논란만 붙일 거니까 사과하지 말고 그냥 밀고 가라 이랬는데 결국 사과를 했습니다. 아닌가 다르게 사과 후에 우리의 예상대로 좌파 진영은 물론이고 국민의힘의 친한파들조차도 진정성이 있니 없니 독불 장군이니 윤석열 대통령이 고집이 세니 뭐 안 꺾이니 하고 온갖 악담포화를 퍼부어댔습니다.
하지만 기자회견 이후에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 모든 대외활동을 즉각 중단하겠다면서 이달로 예정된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순방에 동행하지 않겠다는 이런 결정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또 대통령실 인적 개편 및 내각 쇄신 차원에서 대통령실은 민정수석실을 중심으로 인재선별과 인사검증 작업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인사검증 라인에서 광범위한 분야 검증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인사 개편 규모가 예상보다 더 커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순차적 개각과 함께 대통령실 일부 참모들의 개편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밝힌 대로 국회가 추천하면 임명하겠다는 특별감찰관의 조건 없는 임명도 약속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손상대가 한동훈에 대해서 몇 가지만 짚고 가겠습니다. 이건 분명히 해야 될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실만 쇄신을 하면 뭐 하겠습니까? 우파 정당의 큰 집이라는 국민의힘, 특히 한동훈이 생각하는 우파의 가치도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지내온 예를 보면 한동훈은 민주당과 싸우기를 거부하고 오로지 대통령실 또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는 데 치중을 했습니다. 또 우파를 말하면서 우파 전체에 대해서는 누가 우파인지 누가 좌파인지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까지 한동훈은 좌파적 행동을 보여왔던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되길래 묻겠습니다. 첫째, 한동훈이 말하는 국민의 눈높이는 도대체 뭡니까? 아무리 따져봐도 한동훈의 국민 눈높이는 김건희 특검에 꽂혀 있다고 보기에 우파 국민들의 눈높이와는 전혀 다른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국민들은 김건희 특검이 아니라 김정숙 특검, 김혜경 특검, 문재인 특검, 이재명 특검, 조국 특검, 돈봉투 특검, 송철호 부정선거 특검 이런 걸 요구하는 겁니다.
수차 말했지만 한동훈의 국민 눈높이는 김건희 여사 특검을 지렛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도덕적으로 치명상을 입혀서 끌어내리려는 좌파들의 여론 조작 프레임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한동훈이 알는지 모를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동훈은 그 눈높이가 무엇인지 설명도 없이 윤석열 대통령이 요구할 때나 아니 툭하면 국민 눈높이라고 그럽니다. 한동훈의 머릿속에는 우파 국민들이 없어요. 이재명과 비슷한 페이스를 밟아가면서도 계속 국민 눈높이라고 얘기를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은 잘 들으십시오. 우파 국민들의 눈높이는 이재명, 문재인, 조국 구속을 말하는 것이고 우파 국민들의 민심은 수사 등을 통해서 국민 주권을 도둑질한 부정 조작 선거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겁니다. 한 발 양보해서 만약 그것도 안 되면 부정 조작 선거의 진실규명을 위한 조사위원회 같은 것이라도 만들어서 우파 국민들의 궁금증을 풀어달라는 것인데 한동훈은 전혀 다른 눈높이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야가 서로 충돌을 일으키게 되면 이쪽에서도 공격을 하기 위해서 뭔가는 공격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따지면 좌파는 어거지 공격을 만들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부풀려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우파인 국민의힘에는 100개를 갖고 있으면서도 하나도 못 쓰고 있다는 겁니다. 김건희 특검을 물고 나오면 국민의힘에서는 김정숙 특검과 김혜경 특검을 강력하게 요구를 해야 되는 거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부르짖으면 문재인, 이재명, 조국 구속을 부르짖어야 되는 겁니다. 왜 안 합니까? 자, 둘째입니다. 한동훈은 지난 7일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 이후에 민주당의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 윤석열 정권 퇴진을 주장하는 민주노총하고 손을 잡았다고 비판을 하면서 보수층 결집을 호소하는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선택은 보수 결집. 선동 범죄 세력의 나라 넘어가는 것을 막을 임무가 있다. 보수 진영 결속과 여당 쇄신 동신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힙니다. 그렇다면 한동훈이 말하는 보수는 어디까지를 말하는 겁니까? 또 보수 결집이라면 그 결집의 대상이 누구까지입니까? 행동과 말이 다른 불분명한 멘트로 보수 결집을 부르짖는 것은 어폐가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보수 세력 중에 가장 큰 규모의 순수한 태극기 세력들을 극으로 몰아붙이면서 어떤 보수와 결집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특히 지금까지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그리고 민노총 등의 장외 집회가 진행되는 동안 국민의힘은 무엇을 했습니까? 정작 맞불 집회를 열고 이재명, 문재인, 조국 구속을 외친 우파, 즉 광화문 태극기 세력인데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나 가졌습니까? 오히려 손절하고 극으로 몰아붙이지 않았습니까? 형식상이라도 손이라도 내밀어 봤냐고요. 따라서 한동훈은 우파 결집은 누구를 보고 하는 말인지 분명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광화문 세력이 됐든 부정선거 규탄 세력이 됐든 한동훈 꼬라지가 보기 싫은 우파 국민들이 정확히 한동훈의 워딩에 따라서 등을 돌리든지 아니면 같이 하든지 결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국민의힘 보고 비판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한동훈이 끌고 가는 국민의힘이 잘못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 가면 안 된다. 그리 가면 좌파길이다. 좌파하고 똑같이 놀아나면 안 된다. 이럴 시간에는 민주당을 공격해라. 뭐 이렇게 하니까 한빠들이 후루룩 나서가지고 왜 한동훈을 비판하냐. 비판이 아니라고 이 바보들아. 맹목적으로 빨아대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적어도 한빠 중에 한동훈의 가는 길이 잘못됐으면 막아서서 이리로 가면 안 된다. 이거는 우파 전체를 공멸하는 좌파의 길로 가는 것이다. 이리로 가야 우파의 길이다. 누구하고 손잡아야 된다. 우파 결집은 전체를 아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인간이 있습니까? 오죽하면 왜 손상TV가 이런 얘기를 해주겠습니까?
왜 분명히 밝혀달라고 하냐 아니면 한동훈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옥양 요구에서 대국민 담화시 반드시 국민 눈높이에 맞아야 한다고 압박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는 대통령에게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또 그걸 강력히 요구하고 오죽하면 대국민 담화를 욕먹으면서도 강행하니까 거기에 또 국민 눈높이에 맞아야 한다고 압박까지 했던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도 국민의 눈높이가 뭔지, 보수 결집이 어디까지인지 또 정확하게 우파 국민들에게 밝히라는 겁니다. 두리뭉실하게 그냥 보수 결집 누구하고 결집한다는 얘기야. 그동안 민주당과 싸울 시간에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우파 국민들과 함께 손잡고 대야투쟁에 나서야 됨에도 불구하고 친한파라는 한동훈이를 옆에서 보좌하는 신지호 같은 사람들은 방송에까지 나가서 반대로 대야투쟁 전면에 나선 광화문 태극기 세력과 자유통일당을 극우로 몰고 건전하지 않는 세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제일 위에 보시면 신지호, 일부 보수 세력 내 일부 분들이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데 뭐 보수 정당이 국민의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통당도 있고 자통당이 자유통일당 얘기하는 겁니다. 자통당 계열의 분들이 총선 때부터 그랬거든요. 사회자가 묻습니다. 아주 강성보수 극우라고 표현이 되는 신지호 뭐랍니까? 보통 극우라는 표현도 쓰고 그분들의 목소리가 뭐 보수의 대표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건강한 보수라도 볼 수도 없고 이런 망발을 쏟아낸 게 바로 한동훈 옆에 있는 신지호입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 강력히 지적했지만 한동훈 옆에 신지호, 김경율이, 장동혁이, 김종혁이 이런 사람들 옆에 대고 있으면 절대로 한동훈은 우리처럼 이런 진성 우파가 되기는 글렀습니다. 한동훈 대표, 이러고도 보수 결집이란 말이 나옵니까? 태극기를 든 국민들이 뭐 할 짓이 없어서 죽기 살기로 광장으로 나와서 투쟁을 하는 줄 아세요? 대야 투쟁이나 좌파들과의 싸움을 국민의힘이 하지 않으니까 지금 현재 전선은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 싸워야 될 텐데 국민의힘이 안 싸우니까 아예 빠져있고 야당하고 대통령실이 직할로 전투를 벌이는 꼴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에? 그러니까 싸워야 할 국민이 안 싸우니까 결국 답답한 우파 국민들이 나서서 싸우는데 국민의힘이 관심이나 있었냐 이거예요. 관심이 없을 줄 알고 내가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으로 몰려나와서 이재명, 문재인 조국 구속을 외치고 부정선거 규탄을 하는지 한번 보라고. 눈 있으면 보라고 이게. 2일날, 9일날, 에? 이렇게 할 동안 국민의힘은 뭐 했냐고요. 손이라도 내밀어 봤습니까? 아니면 거기 와서 관심이라도 비춰봤습니까? 좋습니다. 셋째로 넘어갑니다. 한동안은 대통령실을 향한 요구보다 민주당 등 야당을 향해서 비판하고 투쟁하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인데 이재명과 피 터지는 투쟁을 안 하는 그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민주당과 야당 의원들은 지난 2일과 9일 2차 집회를 개최했고 모두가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투쟁 제일 앞자리에 서서 투쟁을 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투쟁을 이어나갈 것이고 장외투쟁을 하니까 조국 땅을 때리는 개딸들도 함께 나가서 싸우자는 자연적 연합이 이루어진 겁니다. 국민의 뭐였습니까? 국민의힘이 이런 걸 보고도 단 한 사람도 길거리로 나서서 싸우는 사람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여타 우파 군소정당이나 우파 시민단체와 연합 집회라도 하자고 말 한마디 했습니까? 아예 관심도 없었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마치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기를 기다리는 정당같이 보인다는 겁니다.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지금이야 광화문 태극기 세력이 지난 6년 동안 광화문 광장을 지켰기에 그나마 이 정도지. 내일이라도 광화문 태극기 집회 해산해버리면 그날부로 광화문은 좌파들이 차지할 것이고 그러면 곧바로 좌파들의 탄핵 강풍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끌려 내려오는 수모를 당하게 될 겁니다.
광장을 지배하는 자가 전쟁에 이기고 광장을 지배한 자가 승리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아픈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지금 태극기 집회를 열고 있는 그 중앙광장을 촛불 좌파들이 그걸 차지하고 있어서 우파는 계속 광화문 외곽만 돌아다니면서 집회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집회의 위력이란 건 결국은 광화문 광장에 쏠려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관심도 광화문으로 쏟아졌던 겁니다. 지금 좌파가 똑같은 현상이 생겼어요. 광화문 태극기 세력이 딱 중심을 잡고 있으니까 그 옆에 세 종로에 을지로에 저기 뭡니까 서울역에 뭐 온 곳곳에서 해도 이게 뭔가 제대로 된 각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흔히 하는 말로 지금 민주당의 집회가 두 번이나 열렸는데 1회 때도 거짓말로 뻥튀기 해가지고 10,000명 좀 모인 거 가지고 30만 명이라가 꽁을 쳤고, 그걸 우리가 영상에 뭐 다 보여줬더니 국민들이 알고 2차 집회 때는 확 줄어버리고 안 나오는 거야. 오죽하면 민노총에다 얘기해가지고 민노총 옷을 갈아입고 거기에 참석해서 대가리 수 뿔려 하다가 그것도 죽었어요. 근데 앞으로 행사하면 계속 이제 안 나올 거야. 왜냐면 요즘 젊은 좌파들도요, 이제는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아. 그리고 무엇보다가 지금 광화문 태극기 집회가 워낙 세게 나가니까 그 주변에서 집회를 해보니까 집회가 안 되는 거야. 저거들 얘기입니다. 그쪽에 있는 좌파들 얘기예요. 야, 이거 도저히 쪽팔려서 안 되겠다. 집회 그만하자. 이래서 제 시간도 못 지키고 다 도망가고 흩어지고 뭐나 이재명도 골치 아프니까 9시까지 하던 거 뭐 6, 7 다 끝에 쳐버린 거예요. 이 역할을 누가 했냐고요. 만약에 좌파들의 탄핵 강풍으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끌려내려오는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되면 현재 대통령실이나 국민의힘에서 누가 목숨을 걸고 윤석열 대통령을 막아서겠습니까? 절대로 대통령실 나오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할 사람이 있습니까? 지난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때 항거하다가 그 자리에서 애국국민 4명이 사망하고 1명이 병원에서 치료 중 사망했습니다. 당시 60여 명이 부상을 당했고 수십 명이 감옥에 갔지만 국민의힘은 아는 척도 안 했습니다. 당시 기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도 구속이 됐죠. 2년 실형을 받고 1년 넘게 감옥 생활을 하다가 풀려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짓거리가 또다시 반복하게 생겼다는 겁니다. 당시 제가 감옥에 가 있을 때만 해도 국민의힘 전신인 새누리당에서 면회온 의원은 윤상현 의원과 김진태 의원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괜히 손상대 <laughs> 면회 갔다가 화를 입을 것 같아서 아는 척도 안 했습니다. 이런 거 한동훈은 알긴 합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한 번 배신한 인간 두 번 배신 못하겠습니까? 이 상태로 가면 윤석열 대통령 100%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 배신자들 때문에 통탄할 일을 당할 겁니다. 지금 8명이 아니라 한 20명 정도가 민주당에 동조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부디 제 예감이 맞지 않기를 바라지만 지금 국민의힘 안에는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의 배신의 칼을 꼽았던 탄핵 세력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두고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까지 우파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이 보여줬던 그 행동은 위기의 순간이 오면 배신을 때리는 똑같은 짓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정신 바짝 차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국민의힘을 버리고 홀로 서기를 하든지 아니면 진정으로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런 정당과 손을 잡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정리하는 것이 남은 2년 반에 좋은 성과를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건 한동훈이건 국민의힘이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지금 대한민국을 수호하고자 목숨 걸고 사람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눈에 안 보이면 허구한 날 좌파들의 프레임에 말려들어서 결국은 정권도 뺏기고 우파가 공멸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제 말이 거짓말인지 이제 피부로 느끼는 시간이 곧 다가올 겁니다. 제발 이번 15일과 25일은 우파 국민들이 아니라 국민의힘 당신들이 법원 앞에 가서 이재명 구속시키라고 소리 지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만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도 내내 행복하시고 건강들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